자, 10-4번. 다음 두 포물선의 공통으로 접하는 공통접선을 구하라. 얘가 어떻게 구해지냐면 그래프를 내가 그려볼게. 얘 꼭지점 뭐니? 0, 0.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위로.
위로.
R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 이렇게. 얘는 꼭지점 얼마니?
어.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4. 완전 제곱식이지 이거. 그래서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돼. 그지? 2, 4. 얘 2, 4 지나는데? 2, 4 지나지? 응, 2, 4 이 정도에 2, 4가 있는데 아래로 볼록 얘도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응? 이 두 포물선에 2차 함수가 포물선이야. 포물선의 공통접선의 방정식, 공통접선 동시에 접한다 이거야. 이거 구하라 이 말이야. 이거 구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공통접선을 y는 mx 플러스 n이라 하자. 응. 이라 하자. 뭐 어떻게 돼야 돼? X제곱하고도 접해야 되고, 그렇지? 응. x제곱하고도 접해야 되고, x제곱은 뭐야 지금 이게? x제곱은 얘 mx 플러스 n 이것도 접해야 되고, 그러니까 얘도 판별식가 0이어야 되고, 응. D1이라고 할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 mx 플러스 n 얘의 판별식도 얘는 2라고 할까? 0이어야 돼. 그래야 접하겠잖아. 자, D1이 뭐야? D1. 이거 넘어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마이너스 n은 0의 판별식 D1은 m의 제곱 마이너스 4 ac 이거지?
플러스 4.
이게 뭐 해야 된다고? 0. 이게 첫 번째 식. 여기에서는 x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m x 플러스 8 마이너스 n은 0. 이거에서 D2는 뭐야?
4 플러스 1
4 플러스 m의 제곱 마이너스 4 a c는 0 이렇게 돼야지. 됐어? 응? 그래서 얘와 얘와 누구를 풀어? 얘를 풀어서 mn을 구해줘야 돼. 1번과 2번. 얘가 2번이야. 2번. 자, 정리해보자. 1번이 mx m제곱 플러스 4m는 0이고, 2번은 2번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10
8 플러스, 아니 16이지. 16 플러스 8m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32 플러스 4m은 0 이러잖아요? M제곱 플러스 8m 플러스 4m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이게 얼마니? 이게
0
얼마? 이게
0
0이지? 이게 0이니까 8m 마이너스 16은 0이 되네. M은 뭐야?
2
2야. M이 2면 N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므로 접선의 방정식은 뭐야? Y는 2x 마이너스 1이 되겠네.
2x.